저게 뭐야?
안녕하십니까? Korean American News Channel입니다. 오늘은 안타까운 한국 소식 전하겠습니다. 8월 8일 밤 폭 좁은 비구름대가 서울과 수도권을 포함한 중부지역, 특히 인천 남부지역에서 서울 남부지역으로 그리고 경기 양평군으로 이어지는 지역에 머물면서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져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특히 서울 기상청이 있는 동작구엔 오후 9시까지 1시간 동안 비가 136.5mm 내리는 등 서울 남부지역을 중심으로 시간당 100mm 이상 비가 쏟아졌습니다. 이는 서울 시간당 강수량 역대 최고치인 118.6mm를 80년 만에 넘어선 것입니다. 기습적이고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 서울 시내 곳곳에서 침수와 누수 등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오후 7시 기준 시간당 90.4mm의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면서 강남역 등 도로가 침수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서울 시간당 강수량 2위 기록은 116mm입니다. 다만 서울 시간당 강수량 기록은 서울기상관측소가 기준이어서 공식적으로는 기록이 경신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오늘 서울기상관측소 시간당 강수량 최고치는 오후 6시 33분까지 1시간 동안 38.1mm입니다. 서울 지역 지하철 침수는 2, 3, 7, 9호선 등 한강 이남 노선에서 피해가 집중되었는데요. 7호선 상도역 기수역 광명사거리역과 3호선 대치역, 2호선 삼성역 사당역 선릉역이 침수되었고 9호선 동작역은 침수로 아예 역사를 폐쇄했으며 노들역에서 사평역 구간은 운행이 중지되었습니다. 오후 10시 이후부터는 개화역에서 노량진역 구간과 신논현역에서 중앙보훈병원역 구간에서만 열차를 운행하는 등 극히 일부만 피해를 복구 중입니다. 새로 개통한 신림선은 서원역 역사가 침수돼 열차가 무정차 운행했습니다. 침수와 홍수로 인해 굉장히 위험한 일도 많이 발생했는데요. 특히 누수와 정전 문제입니다. 특히 강남구와 서초구 일대에서는 정전 신고도 잇따랐는데요. 한전에 따르면 이날 오후 8시 50분께부터 강남구와 서초구 일대에 전기 공급이 끊겼다는 신고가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도로가 침수되는 등 교통이 막힌 데다 안전사고 우려까지 겹쳐 한전 관계자들이 현장에 나가지 못하면서 상황 파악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한전 관계자는 대부분의 건물 수전 설비가 지하에 있는데 폭우로 침수되면서 전기적인 불량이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며 한전선로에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역에선 캐노피 천장과 환승 통로, 역사 벽체 등에서 누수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1호선에선 오후 8시 40분께 구로구 오류동에 집중호우가 내려 구로에서 부천역 구간상 하행선로 일부가 침수되었고 현재는 복구되었다고 합니다. 금천구청역은 오후 10시 40분께 선로 4개가 모두 침수돼 해당 역을 경유하는 모든 열차 운행이 취소되었습니다. 코레일 관계자는 배수 작업을 마치면 열차를 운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SNS에는 침수 피해를 입은 도로나 지하철역, 그 속에 갇힌 사람들의 모습을 담은 모습들이 시시각각 올라왔는데요. 차창까지 물에 잠긴 채 운행하는 버스, 지하철역 침수 현장, 무릎 높이까지 물이 차 바지를 걷고 길을 오가는 사람들, 로비에 물이 들어찬 건물들 사진까지 생생한 피해 현장들이 실시간으로 공유되었습니다. 지하철에서 발이 묶인 승객들도 열차가 멈춘 현장과 운행 중단 안내 방송이 흘러나오는 동영상 등을 올리며 불편을 호소했는데요. 특히 4호선과 7호선 환승역인 이수역 역사 내 천장이 무너지면서 물폭탄이 쏟아지는 영상에 많은 누리꾼이 놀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서울 지하철 7호선 이수역 승강장입니다. 천장에서 물이 폭포처럼 떨어지더니 갑자기 천장이 와르르 무너지고 놀란.
이 밖에도 아파트 단지 주차장 내 빗물이 다량 유입돼 급하게 차량을 옮기는 주민들의 모습, 도로 한가운데서 침수된 차량 위에 올라앉은 운전자 사진, 강남 부촌 주차장에서 고가의 차량들이 침수된 사진 등이 속속 올라왔습니다. 비구름대가 걸쳐진 지역들은 누적 강수량도 크게 늘었습니다. 서울 동작구 신대방동과 구로구는 오후 9시까지 일강수량이 288mm와 242mm에 달했습니다. 경기 광명시와 부천시는 같은 시각까지 비가 241.5mm와 224.5mm 내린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강수가 계속될 것으로 보이므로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은 이날 총강수량이 300mm를 넘을 수도 있겠습니다. 침수와 홍수의 원인으로는 배수구가 물의 양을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많은 비가 홍수를 일으켰습니다. 도림천이 제방을 터뜨려 저지대를 범람하고 한강도 범람할 것을 우려했고, 도림천은 범람이 우려되고 있고 11개 자치구에서는 산사태 경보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도로가 강으로 변해 교통이 차단되고 차량이 몰렸습니다. 지하철이 폐쇄되어 기차가 멈추고 통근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재 비는 수요일까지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3일 내내 폭우가 쏟아진다면 더더욱 많은 피해가 예상됩니다. 한 시민은 코로나19 같은 재난 상황뿐만 아니라 이런 집중호우에도 일부는 재택근무를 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다 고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배수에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서 비만 크게 안 오면 내일 아침에는 문제없이 지하철을 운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며 물이 많이 들이친 이수역도 거의 배수가 다 되어간다고 말했습니다. 몇몇 지역은 수위가 계속 상승함에 따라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앞서 집중호우 피해 상황을 전해드렸는데 우리나라뿐 아니라 지구촌 곳곳이 극단적인 기후변화로 인해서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함께 준비된 자료 영상 보겠습니다.
Atlantis on Sunday, Denver residents were stranded and some had to be rescued after floodwaters turned streets into rivers.
The town of Garrett, Kentucky is hardly recognizable, inundated by torrents of rainwater that flooded streets and wiped out homes and businesses. Rachel Patton was caught in the deluge. Her mother also had to be rescued. Search and rescue teams backed by the National Guard are still searching for missing people. But determining
This is urban flooding in Las Vegas. It's coming out.
안타까운 소식 전해드리며 뉴스 마치겠습니다. 이상 KANC 한미뉴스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